사도행전을 우리가 주일날 낮 예배 시간마다 계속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4장에 있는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앞선 3장에서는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미문 앞에 앉아 있던 걷지 못하는 사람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고쳐준 것을 보게 됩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큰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사람들이 몰려들었고 거기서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또 설교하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그 군중 속에 섞여 있던 제사장들과 사두개인들이 베드로와 요한의 증언을 싫어해서 그들을 감옥에 가둔 일이 생깁니다. 여기 이제 사두개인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나오는데 이 사람들은 당시 종교 권력을 맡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원래 이 사람들의 이름은 다윗 시대 제사장을 맡았던 사독이라고 하는 그 제사장의 이름에서 유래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나라가 한번 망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계속 그런 제사장의 위치, 제사장의 권력을 계속 유지할 수 있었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언제부터 다시 이들이 이렇게 힘을 얻었느냐 그러면 중간기에 하스모니안 왕가라고 유대 땅에 새로운 왕조가 생긴 적이 있습니다. 그 하스모니안 왕조 때 그때부터 이렇게 제사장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제사장이라든지 서기관 이런 사람들은 다 사두개인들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다른 한편의 종교 권력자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은 누구냐면 바리새인들이에요. 바리새인들은 이렇게 그런 직책은 갖지 않은 대신에 민중 속에서 사람들 속에서 이렇게 스승을 자처하는 사람들이었죠. 그래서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은 사이가 안 좋았습니다. 이 사두개인들의 특징으로는 율법을 문자적으로 강조하며 모세 오경만 구약의 경전으로 받아들였어요. 그러니까 다른 예언서나 시편이나 이런 지혜문헌들 같은 거를 성경으로 인정을 안 하고 모세 오경, 율법만 강조한 거죠. 그리고 그들은 초자연적인 것을 부인하고 되게 세속적이고 현세주의적인 경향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대표적인 것이 몸의 부활을 부정을 하고 영혼 불멸을 믿지 않습니다. 그리고 천사도 믿지 않아요. 이 땅에서 사는 거 그거만 강조해요.
그래서 이 모세오경만 강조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게 율법이니까 이 법을 잘 지키라고. 예를 들어서 사람들이 이렇게 법을 어기거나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데에는 이 미래, 자기 죽은 뒤에 천국이 있다고 확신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 영혼이 있다는 걸 확신하기 때문에 그런 신념들을 토대로 살 수가 있는데, 사두개인들은 그러면 말을 안 들을까 봐 그랬는지 내세를 믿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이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때 다른 얘기는 하나도 안 들리고 뭐만 들렸냐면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이야기, 그리고 우리에게 부활이 있다는 이 말만 사두개인들 귀에 들린 거예요. 딴 건 관심이 없고 그저 그 얘기에만 이렇게 초점이 맞춰집니다. 그래서 3장 2절을 보면, 4장 2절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여, 이런 말씀이 나와요. 부활 얘기하는 거를 극도로 싫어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베드로하고 요한이 전한 그 맥락, 전체적인 맥락을 이해하는 것보다 그런 거는 관심이 없고 그저 이 부활 얘기가 마음에 안 들었던 거예요. 베드로와 요한이 증거하는 내용의 핵심은 무엇인가? 그거는 3장 19절에 나오는데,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회개하고 죄사함을 받으라. 이게 핵심인데 그거는 안 들리는 거죠. 그래서 이 베드로하고 요한이 사람을 고쳐주고 이렇게 옳은 말을 하다가 갑자기 감옥에 갇히게 되는 일이 생깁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 대제사장과 서기관들 많은 관리들 앞에서 재판을 받는 일이 4장에 나옵니다. 생각해보면 베드로하고 요한 입장에서는 지난 24시간이 너무 급작스러웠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 전날 밤새 기도를 하다가 성령이 불같이 임합니다. 그래서 사람들 입에서 막 방언이 나오는 거예요. 여러 나라 말을 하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보면 시간이 표시가 되어 있지 않습니까? 아침 9시에 나가서 막 증언을 했더니 전 세계에서 막 몰려든 유대인들, 이방인들이 듣고서 깜짝 놀라는 거예요. 아니 저들이 어떻게 이렇게 여러 나라 말을 할 수 있는가? 그리고 그렇게 듣다가 또 회개하고 세례를 받는 일이 생겨요.
그리고 오후 3시에 성전으로 올라가서 기도하러 갔다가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앉은뱅이를 보고 베드로와 요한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를 일으켜 세웁니다. 그래서 또 사람들이 또 난리가 났어요. 막 또 모여들어서 거기서 또 증언을 해요. 4장에 보면은 그때 모였던 사람들 수가 남자가 약 5천이었더라 이래요. 남자가 5천이면 여자는 뭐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아이들은 또 좀 많았겠어요? 예, 최소 10,000명, 2만 명 이렇게 모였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면 뭔가 이제 획기적인 변화가 일어나는 것인가 이렇게 생각했을지 모르는데 아무래도 그렇게 생각하겠죠. 왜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렇게 잡혀갈까 봐 숨어 있었는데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뒤로 숨어 있다가 예수님 부활하셨을 때 다 갈릴리로 갔다가 이제 돌아왔는데 그때부터 이런 일이 생겼으니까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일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자신들을 주목하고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본인들이 가게 된 곳이 감옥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까지 만난 사람들과는 전혀 다른 사람들 앞에 서게 됩니다. 그게 누구냐? 바로 예수님을 죽인 사람들 앞에 서야 되는 거예요. 사도행전에 보면은 베드로하고 요한이 누구 앞에 섰는지 나오는데 6절에 보면 이름이 안나스와 가야바, 요한과 알렉산더 이런 이름들이 나와요. 이 사람들은 예수님이 계셨을 때 대제사장으로 있었던 사람들인데, 예를 들어서 안나스는 주후 6년부터 15년 사이에 대제사장으로 있었어요. 그 뒤에 면직이 됩니다. 로마 총독에 의해서 이렇게 대제사장직이 박탈이 돼요. 그 대제사장직이 박탈된 다음에 어떻게 했냐? 안나스가 자기를 대신해서 누구를 세우냐면 자기 사위를 세웁니다. 사위가 가야바예요. 그래서 가야바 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세요. 그런데 신문을 받을 때는 누구네 집에 가요? 안나스 집에 가요. 그러니까 이 뒤에서 영향력이 엄청 셌다는 거죠. 그 뒤에도 뭐 손자들까지 이렇게 대제사장직에 임명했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나오는 요한과 알렉산더라고 하는 사람들도 다 대제사장직으로 봉직한 안나스의 아들들이었을 것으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그 당시에 종교 권력의 최고봉에 있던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은 종교 권력을 유지하려고, 원래 대제사장은 이렇게 자기가 막 임명하고 뒤에서 그렇게 힘을 쓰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권력을 유지하려고 뇌물을 많이 썼고, 그래서 성전 안에서 장사를 허용한 사람들로 알려져 있어요. 예수님이 그래서 막 상을 엎으신 거죠.
예수님 얼마나 미웠겠어요. 자기네들 돈벌이, 자기들이 이제 로마에 돈을 주고 권력을 유지하고 있는데 또 돈을 이렇게 끌어 모아야 되잖아요. 그 돈을 모을 수 있는 길을 다 막았으니까요. 그래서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은 별 관심이 없어요. 예수님이 어떻게 하면 율법에 해당되는 저촉되는 일을 하는가, 그거만 찾는 거예요. 그래서 나면서부터 이렇게 보지 못하는 사람, 장님을 고쳤는데 장님이 눈 뜬 건 관심이 없고 언제 고쳤냐, 그게 관심이 있어요. 예. 안식일날 고쳤다는 거죠. 안식일날 일하면 안 되는데. 베드로와 요한도 비슷한 상황인 거예요. 앉은뱅이가 일어난 건 중요하지 않아요. 그 앉은뱅이를 일으켜 세웠으면 세운 거지 왜 부활이 있다고 얘기하냐. 이것만 관심이 있는 거예요. 자신들의 권력에 조금이라도 위해가 되는 거는 이 사람들은 견딜 수가 없었어요. 베드로와 요한이 이제 그런 사람들 앞에 섰습니다. 그 시대 가장 타락한 권력, 가장 왜곡되고 하나님 말씀을 뒤틀고 거짓으로 말하는 자들 앞에 서서 복음을 선포하게 된 거죠. 4장 7절에 보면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이렇게 묻습니다. 저도 이렇게 이런 질문을 보면 참 질문 자체가 갖는 의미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길에다가 막 휴지를 버릴 때 가서 아 이거 왜 이렇게 버리시냐고 이러면 안 된다고 그러면 그 옳은 말인 줄 알면 아이고 잘못했다고 그러고 종이를 주스면 되잖아요. 그런데 네가 뭔데 그런 얘기를 하냐 이렇게 물어요. <laughs> 그게 꼭 내가 뭐여야 됩니까? 제가 뭐 권위가 있거나 무슨 권세가 있거나 옳은 말이라는 게 무슨 타이틀이 있어야지만 할 수 있는 말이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질문을 하는 사람들, 이런 반문을 하는 사람들은 그런 문제들을 다 안고 있는 것처럼 보여요. 병자를 고쳐주고 선한 일을 하고 회개를 촉구하는 일을 하는데 그게 무슨 권한이 필요한 일이겠습니까? 그러나 이런 상황에서 성령은 베드로와 요한을 그들 앞에서 담대하게 하셨어요. 이에 베드로가 성령에 충만하여 이르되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폭탄 선언인 거죠. 우리가 병자를 고쳐준 착한 일에 대해서 묻는 거냐? 이렇게 얘기해요.
확실히 말해주겠다는 거죠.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예수의 이름으로 내가 했다. 베드로하고 요한은 당당하게 예수님의 이름을 증언합니다. 그것도 몇 달 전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한 그들 앞에서 대놓고 말하게 된 것이죠. 예수님이 살아계셨을 때 했던 그 수많은 복음의 증언들을 부정하는 자들 앞에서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며 예수님의 이름을 드러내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재판에서 증인이 필요한 이유를 보면 죄인이 사실을 부정할 때 바로잡기 위해서 증인을 부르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제 잘못한 사람이 계속 거짓말을 하니까 재판장님 증인을 요청합니다. 증인을 불러 세워가지고 증인이 말을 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증인은 우호적이고 호의적인 상황에서만 증언을 하는 건 아니에요. 때로는 내가 옳은 말을 했는데, 내가 본대로 얘기했는데 아니라고 빡빡 거짓말을 하는 사람들 앞에서 증언을 해야 될 때가 있어요. 성령의 능력으로 증인이 된다는 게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증인은 자기가 본 걸 얘기하면 되는데 왜 거기에 성령의 능력이 필요한가? 그것은 우리말 잘 들어주고 우리가 이렇게 좀 이상하게 말을 해도 다 똑바로 알아들으려고 애쓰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앞에서만 복음을 증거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성령의 능력으로 증인이 된다는 것은 안 들으려고 하고 우리가 전하는 말을 적대하고 거리를 두려고 하고 반대로 말하는 사람들 앞에서 증언을 하라고 하기 때문에 성령의 능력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정말 중요한 증언은 사실을 부정하는 사람들 앞에서 이루어져야 돼요. 반대하는 사람들, 거부하는 사람들 앞에서. 그리고 그걸 가능하게 하시는 분이 바로 누구시냐? 성령입니다. 우리는 그걸 잘 하고 싶어 하지 않아요. 특히 요즘 시대는 더 그런 것 같아요. 옛날 사극에 보면 이렇게 얼굴에 꼭 이렇게 점이 크게 나고 그 점에 이렇게 털도 한 가닥 나신 그 <laughs> 마당새가 꼭 무슨 일만 생기면 제 눈으로 똑똑히 보았거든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laughs> 그 증언을 해요. 근데 요즘은 그런 사람들이 없어요. 자기 눈으로 똑똑히 봤는데도 귀찮아서 말을 안 해요. 내가 굳이 가서 뭔 그런 얘기를 하는가. 듣기 싫으면 뭐 듣기 싫다는 건데 뭐 지조라고 하는 얘기지 내가 뭐하러 가서 그 얘기를 굳이 하는가.
그래서 요즘은 좋은 얘기도 말을 잘 안 합니다. 내가 사실을 봤어도 세상 사람들이 다 왜곡하고 거짓말을 하는데 가서 증언을 하는 사람들이 적어요. 게다가 또 증언을 해도 어떻게 해요? 그 증언한 사람, 참된 증언을 하는 사람들을 거짓말쟁이로 몰아붙여요. 그러니까 누구도 하나 나서서 참된 말하기를 싫어해요. 귀찮아요. 그런 일에 휘말리고 싶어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그렇게 해서는 복음이 전파되지도 않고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이 전해지질 않습니다. 참된 생명을 일으켜 세울 수가 없어요. 우리가 틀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옳은 얘기를 하는 건데 그 옳은 얘기를 하는 게 그렇게 어려운 이유가 이런 시대의 상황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무엇이 필요합니까? 성령의 능력이 필요해요. 내가 잘못된 말을 하는 거, 내가 억지로 말을 하려고 성령의 능력이 필요한 게 아니고 내가 옳은 말, 내가 바른 말, 내가 본대로 느낀 대로 하나님이 내게 역사하신 것, 그걸 증언하기 위해선 반드시 성령의 능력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성령의 능력이 임할 때 두려워하지 않게 돼요. 나를 거짓말장이로 모는 사람들, 내 말을 듣지 않는 사람들, 내가 옳은 말을 해도 부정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앞에서 두려워하지 않게 돼요. 베드로하고 요한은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그들 앞에 있는 사람들은 세상의 힘과 권력을 가진 자들이에요. 그 앞에서 성령의 능력이 임하였기 때문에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었고, 그래서 오히려 신문하던 사람들이 당황해 합니다. 게다가 병이 나은 사람이 옆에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렇게 말로만 증언할 게 아니라 변화를 보여주면 그게 힘이라고 저는 믿어집니다. 성령의 능력이 여러분들에게 나타나실 때 그걸 입으로만 하실 게 아니고 뭘로 해야 돼요? 내 삶의 변화로 증언을 해야 돼요. 우리가 전도할 때 전도 안 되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무슨 악한 얘기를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가서 다 좋은 얘기하고 다 예수 믿으면 복 받는다고, 인생에 힘을 얻고 구원을 얻는다고 얘기하는데 왜 그렇게 말을 안 들어주는가? 그렇다고 해서 무슨 다른 길이 좋은 길이 있어서 어디 행복한 길이 있어서 돈 많이 버는 딴 길이 있어서 그렇게 말을 안 듣는가?
그들도 압니다. 자신들이 왜 거부하는지. 그러나 중요한 건 뭐예요? 우리가 증언을 할 때 그래서 증거가 필요해요. 우리가 기도하시고 성령님의 은혜를 구하세요. 능력을 구하세요. 그리고 내가 증언할 수 있도록 이 증거를 내게 보여주옵소서. 이 강한 믿음으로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서도 병 나은 사람이 옆에 있으니까 할 말이 없어지는 거예요. 이 서기관들과 대제사장이. 그래서 뭐라 그래요? 불러 경고하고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이렇게 경고를 합니다. 알았으니까 그냥 가라. 대신에 너희들 입 다물고 있어라. 그 요구에 베드로와 요한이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당당하게 말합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세상의 협박보다 하나님의 능력, 성령의 음성이 더 중요하다고 선언하는 겁니다. 여러분, 성령의 능력으로 선한 일을 행하고 참된 것을 말하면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어디서나 당당합니다. 하나님 말씀 듣는 것이 누구 말을 듣는 것보다 옳은 것이기 때문에 멈출 필요도 주저할 필요도 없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참된 증인의 모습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모두가 이 성령의 능력으로 담대하게 이 시대의 증인의 사명을 감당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제가 말씀을 보면서 한 가지 더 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베드로하고 요한이 감옥에 갇혔을 때 이제 하룻밤을 지내게 되는데 그 감옥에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막 성령의 능력이 임하고 막 방언이 나가고 앉은뱅이도 일으켜 세우고 막 이런 놀라운 상황인데 갑자기 저녁에 감옥에 갇혔어요. 얼마나 기도를 했겠습니까? 온갖 생각이 들었을 거예요. 게다가 대제사장의 이 감옥에 갇혔으니 야, 이거 우리도 예수님처럼 죽는 거 아니야? 야, 성령 받고 증인이 되라고 그래서 증인이 됐는데 하루 만에 잡혀서 죽는 거야? 뭐 이런 생각을 했을지 몰라요. 그렇지만 그 죽음에 대한 공포만 있었던 건 아닐 겁니다. 왜냐하면 예전에 예수님을 신문하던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을 멀리서 지켜보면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있었던 자신들의 옛 모습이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특히 베드로는 자신이 예수님을 증언했음에도 잊지 못할 과거가 있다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베드로와 요한이 갇혀있는 이 감옥은 예수님이 잡히셔서 갇혔던 그곳이에요. 예수님이 죽기 전 베드로는 대제사장 가야바 집에 간 적이 있어요. 거기서 예수님은 신문을 당하고 있었고 베드로는 저 멀찌감치서 이렇게 모닥불을 쬐고 있었어요. 마태복음 26장에 그 사건이 나옵니다. 예수를 잡은 자들이 그를 끌고 대제사장 가야바에게로 가니 거기 서기관과 장로들이 모여있더라. 베드로가 멀찍이 예수를 따라 대제사장의 집들까지 가서 그 결말을 보려고 안에 들어가 하인들과 함께 앉아있더라. 그런데 그렇게 그냥 조용히 앉아 있으려고 그랬는데 누가 와서 질문을 하는 거죠. 너 예수님의 제자 아니야? 그랬더니 베드로가 저주하여 맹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세 번이나 부인을 합니다. 그랬더니 곧 닭이 울어요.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베드로가 밤새 고통스러운 건 야 내일 죽는 거 아니야가 아니에요. 내가 예전에 이 자리에 왔었는데, 내가 여기 왔었는데 그들 앞에서 내일 내가 예수님을 증언을 해야 되는데 그 사람들 가운데 너 예전에 여기 왔다가 예수님 모른다고 했던 사람 아니었냐. 그 대제사장과 서기관들 말고 주변에 모여있는 웅성거리며 모여있는 사람들 중에 그때 나한테 당신 저 예수의 제자 아니야? 당신 갈릴리에서 온 사람이잖아. 이렇게 물었던 그 여종이 혹시 있지 않을까? 야, 몇 달 전에는 예수 모른다고 그러더니 몇 달 만에 이제 와선 예수를 증언한다는 거냐? 넌 도대체 누구냐? 제가 베드로라면 저는 대제사장보다 누가 더 겁이 날 거냐? 그때 나한테 물었던 그 사람. 나 모닥불 쬐고 있을 때, 나 예수 모른다고 저주하고 부인했을 때, 그때 내 옆에 앉아있던 사람. 그 사람들 만나기 싫었을 거예요. 그냥 내가 누군지 모르는 사람들 앞에서 예수를 증언하는 건 쉬운데, 내가 누군지 아는 사람들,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 아는 사람들 앞에서 나 예수 믿어. 나 권사 됐어. 나 집사야. 나 목사야. 그렇게 말하는 게 걱정이 많이 됐을 거예요.
베드로가 밤새 기도를 했다면 그 기도를 했을 겁니다. 주님, 제가 다시 서야 됩니다. 예전에 내가 있던 자리로 가서 다시 서야 됩니다. 그러나 전과 같지 않은 사람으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저는 내일 제 과거 앞에 서야 됩니다. 주님을 부인했던 사람들 앞에 서서 이제 다시 주님을 증언하는 사람으로 서길 원합니다. 저에게 능력을 주옵소서. 베드로가 잡혀온 그날 밤 자신을 돌아보고 자신의 어리석고 수치스러웠던 그날처럼 하지 않겠다고 결심하고 결단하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증인됨이라는 건 남한테 하기 전에 그래서 나에게 먼저 해야 되는 거예요. 변화되기 전에 나, 성령 받기 전에 나, 어리석고 게으르고 무지했던 나, 하나님 말씀 알면서 말씀대로 살지 않았던 그 나, 내 앞에 서야 돼요. 과거의 나를 이렇게 잊어버리려고만 한다고 잊어지는 게 아니에요. 숨기려고 한다고 숨겨지는 게 아닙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우리에 대한 기억을 가지고 있어요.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를 아는 사람들이 내 고향에, 내 주변에 많이 남아있어요. 성령의 능력을 받은 자들은 이제 그 앞으로 나가야 됩니다. 이제 나는 주님을 부인하던 그때 내가 아니다. 성령이 임하던 날 나는 죽었고 더 이상 예전의 나는 없다. 오직 그리스도만 살아계시고 나는 그의 명령을 따르고 그분의 참된 증인이 될 것이다. 성령이 여러분들에게 이런 새로운 결단의 각오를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힘을 부어줘 여러분들의 과거를 대면하게 하고 더 나아가 세상 앞에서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성령의 충만한 능력이 여러분들에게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